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수요일에 만나는 하늘만나 양식. 오늘은 다윗의 열여섯 번째 도피처 시글락 열 번째 시간이죠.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울의 죽음의 원인을 두 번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사무엘상 삼십일 장 사 절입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사 절 말씀, 그가 병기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나를 찌르라. 할례 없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여갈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병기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즐겨 행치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 칼을 취하고 그 위에 엎드러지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이 시글락은 다윗의 마지막 열여섯 번째 도피처가 되겠습니다. 다윗이 시글락에 있을 때 사울왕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사울이 자기 칼에 자기가 엎드려져 죽게 되는 비참한 그 결과를 맞이하게 된 원인이 무엇입니까? 사울이 비참하게 죽게 된 근본적인 원인들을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사울은 자기가 제사를 인도함으로 제사장의 권한을 월권하였기 때문이죠. 사무엘상 십삼 장 구 절에 사울 왕이 번제를 드렸죠. 근데 레위기서 일 장 구 절 보면 제사장이 번제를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왕이라도 번제를 인도해서는 안 되는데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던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은 심지어 젖먹는 아이까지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 말씀 보세요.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자, 여기 모든 자가 있죠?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 남녀와 소아와 심지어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약대와 나귀를 죽이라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울왕은 아각 아말렉의 왕을 살려주었죠. 그리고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을 남겨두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구 절에 기록되어 있죠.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또 모든 좋은 것을 남겼다. 진멸키를 즐겨 아니했다. 그리고 가치가 없고 낮은 것만 진멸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사울이 잘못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물었기 때문이죠. 다윗이 마지막 도피처인 시글락에 있을 때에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쳐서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이때 아기스 왕은 자기 나라에 망명한 다윗에게 너도 전쟁터에 같이 참가할 것이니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블레셋 군대는 수넴에 이르렀고 사울의 군대는 길보아 산에 진을 쳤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사 절 말씀 보세요. 블레셋 사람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이때 사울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했다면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귀신 들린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것이죠. 사무엘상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보세요. 사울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 마음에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치 아니하심으로 사울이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아니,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금식하고 다시 매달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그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그래서 이 여자를 찾아간 것이죠. 실로 네 번째 신접한 여인에게 묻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레위기서 십구 장 삼십일 절 보세요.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선포하셨습니다.
또 레위기서 이십 장 육 절 말씀 보세요. 음란하듯 신접한 자와 박수를 추종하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라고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사울은 과거에 신접한 자를 내쫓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기 스스로 신접한 자에게 찾아갔습니다. 이것은 자기 스스로 이중적인 행동을 한 것입니다. 너무나 모순적인 행동이 아니겠습니까? 자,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삼 절 말씀 보세요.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애곡하며 그의 본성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사무엘이 죽은 다음에 신접한 자와 박수를 다 내쫓았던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자기가 다급하다고 블레셋 군대를 보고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다고 오히려 신접한 자를 찾아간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되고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죠. 큰 네 번째로 사울왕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언약한 것을 파기하였습니다. 스스로 깨뜨린 거죠. 옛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기브온 족속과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화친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기브온 족속은 가나안 족속이지만 여호수아에게 멸망당하기를 싫어서 일부러 다 떨어진 옷을 입고 먼 데서 온 것처럼 해가지고 여호수아와 화친 조약을 체결한 거죠. 여호수아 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보세요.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여호수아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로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 깃는 자를 삼았더니, 이 기브온 족속을 살려주는 대신 이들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나무를 패고 물을 길러오는 허드렛 일을 하는 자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여호수아 때 맺은 화친 언약을 어기고 기브온 족속을 죽였습니다.
자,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의 시대에 연부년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 집을 인함이니 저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사울은 몰래 여호수아 시대 때 화, 화친 언약을 체결하고 죽이지 말라고 했던 기브온 족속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삼 년 동안 기근이 생겼는데 그 원인을 찾아보았더니 사울이 기브온 족속을 죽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이 절 말씀 보세요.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아모리 사람 중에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저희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저희 죽이기를 꾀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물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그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그 원한을 풀어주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기브온 사람들을 사울이 죽였습니다. 그 결과 다윗 시대에 삼 년 기근이 임하였으며 기브온 족속의 요구대로 사울 왕가에 남아있는 자손 일곱 명을 목매달아 달았을 때에 드디어 기근이 그쳤던 것이죠. 자, 첫째로 연부년 계속해서 삼 년 기근이 있었죠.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 보세요. 다윗의 시대에 연부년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아무도 그 원인을 몰랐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 원인을 찾고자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이것은 사울과 피를 흘린 그 집을 인함이라. 그러면서 사울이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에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물었더니 기브온 사람들이 사울의 남은 자손 일곱 명을 죽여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보세요. 자손 일곱을 내어주소서. 여호와의 빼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저희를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왕이 가로되 내가 내어주리라. 이렇게 해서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이 죽게 된 거죠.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이 죽임을 당하였다. 자, 사무엘하 이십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보세요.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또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 사람 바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잡고 저희를 기브온 사람의 손에 붙이니 기브온 사람이 저희를 산 위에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저희 일곱 사람이 함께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을 베는 처음 날 곧 보리 베기 시작한 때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알모니와 그리고 므비보셋 그리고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 총 일곱 명을 죽였던 것이죠. 자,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겠다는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말씀 보세요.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민수기 삼십사 장 칠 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칠 절이죠. 그리고 민수기 십사 장 십팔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람 목사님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구속사 시리즈 제삼 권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삼백이십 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실로 사울 왕가의 몰락은 하나님의 철저한 징계의 결과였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칠 절, 민수기 십사 장 십팔 절이죠. 결국 사울의 죽음은 하나님 말씀에 거듭 불순종하고 거듭 불순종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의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대왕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큰 위기를 맞았으나 하나님은 다시 다윗을 새로운 왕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 그래서 사울이 죄 지은 것을 보면은 네 가지 경우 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있습니다. 자, 첫째로 사울은 제사장의 권한을 월권했죠. 그래서 자기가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것도 제사장만이 번제를 드리도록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거죠. 버린 거죠. 두 번째는 아말렉을 진멸하라. 이 진멸하라는 명령을, 말씀을 저버렸습니다. 그래서 아각왕을 살려주고 가장 좋은 것을 남겨두었습니다. 세 번째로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이것은 신접한 여인을 추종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기브온 족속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였습니다. 이것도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을 때 하나님께서도 사울을 버렸다, 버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버리면 결국 나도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어떤 다급한 상황 속에서도, 또 어떤 나의 욕심과 욕망이 강하게 나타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 앞에는 순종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끝까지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말씀편에 선 자들이 반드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남은 생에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편에 서서 반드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저희들은 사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겠다고 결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울은 블레셋 사람들 군대를 보면서 큰 두려움 속에 빠져 하나님이 금지하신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우리가 두렵다고 하나님이 금지한 일을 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사울은 옛날 여호수아와 기브온 족속이 맺었던 언약을 자기 마음대로 파기시켜 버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는 자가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기꺼이 순종하며 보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단 마귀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사오나 우리는 끝까지 아버지의 말씀, 구속사의 말씀을 이 시대에 붙잡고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몸이 아픈 분이 계십니까? 아픈 곳에 믿음으로 오른손을 얹고 기도할 때 주께서 친히 십자가 마르지 않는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우한 질고 병마를 다 물리쳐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의 은혜로 모든 병이 깨끗이 나을지어다. 모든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가정가정마다 근심이 없는 천천만만의 복이 쏟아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남은 생에 아버지 말씀을 붙들고 절대 순종하며 최후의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도 끝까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며 평화의 언약을 지키며 순종하기를 다짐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